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상생의 이야기의 김승희입니다. 오늘은 배려와 욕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욕심은 인생을 망치는 원인 중에 하나로 절제와 통제가 필요합니다. 욕심하면 생각나는 것은 재물, 사회적 지위, 명예지만 사실 이러한 것들은 쓰는 방법과 목적이 바르다면 많이 가질수록 좋은 가치를 많이 생산하니 문제가 없습니다. 진짜 문제가 되는 욕심은 따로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간섭하고 통제하는 행위입니다. 사람은 각기 자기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간섭과 통제로 자신의 생각과 의지대로 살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 온 목적을 통째로 빼앗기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사는 것이니 이것보다 더 큰 불행이 있을까요? 그런 면에서 배려는 신중해야 합니다. 배려는 상대방을 도와주거나 보살펴 주려고 마음을 쓰는 것으로 좋은 의미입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 적용할 때에는 문제가 다릅니다. 상대방을 도와주려고 한 행동이 오히려 상대방에게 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식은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며 자산입니다. 특히 직접 세상에 부딪히면서 경험으로 배운 지식은 미래에 부딪힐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절대적인 도움이 되는 평생의 자산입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배려로 경험의 기회를 박탈당하면 당장은 편할 수 있어도 훗날 세상 풍파를 이겨나갈 힘을 키우지 못합니다. 힘이 없는 사람은 계속해서 찾아오는 어려움을 해결하지 못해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삽니다. 이것은 배려라는 좋은 포장지 속에 욕심이라는 좋지 않은 선물에 의한 결과입니다. 의도적으로 욕심을 낸 것은 아니지만 무지에 의한 욕심이 된 것입니다. 배려는 당장은 힘들어 보여도 물질적인 도움이나 일시적인 편리함보다는 자신의 힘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실생활에서 이 두 가지를 바르게 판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설픈 배려보다는 차라리 두고 보는 것이 더 나은 경우도 많습니다. 부모 자식 간, 형제 간, 직장 동료, 선후배 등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필요한 덕목입니다. 내가 한 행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돌아오는 게 자연의 이치라고 합니다. 상대방을 어렵게 해놓고 내가 잘 산다면 이치에 어긋나겠지요? 어떠세요? 배려가 욕심이 되는 원리와 배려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이해되셨나요? 상대방과 나 모두가 잘 되는 정법을 만나길 바랍니다. 사랑과 상생의 이야기의 김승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